어, 그래서 응급실 간 것도 맞았고 아팠던 것도 맞았다. 응, 어제 방송 봤습니다. 맞아요. <laughs> 너무 다행이요, 그렇죠? 정말 정말 다행이라고 너무 너무 <laughs> 아나 저거 금지야. 남 보면 눈물 나올 것 같으니까. <laughs> 응. <laughs> 저거 음. <laughs> 금지야. 아무튼 나 나는 나 나는 나는 유미님이 건강해서 너무 다행이야. <laughs>